퇴계원 아이씨 바로 옆동에 있습니다. 인터체인지 나오시면 바로 옆에 있으니까 이렇게 진입로가 있어요. 우리 이지스카 또 입간판이 이쁘게 돼 있죠. 자, 서원에서 시공했던 우리 제품들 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포장도로 너무 잘 돼 있죠. 구독자님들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지스카. 자, 깔끔하죠. 차 튜닝 널찍하게 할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커피 드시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SW 서원 황실장 인사드립니다. 금일은 제가 조금 특별한 곳에 와 있는데요. 자, 여기는 경기도 구리시입니다. 자, 구리시에서도 저희 서원모터스 제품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경기도 구리시의 이지스카라는 이제 업체고요. 우리가 서원모터스 대리점으로 오픈하셨습니다. 차박시트, 뭐 통합레일 개조, 카니발 관련 이런 개조도 우리 이지스카에서 만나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본 공간은 네, 작업동이고요. 이지스카에서 어떻게 작업했는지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가 한 지금 두 대가 서 있죠. 지금 세 대가 이제 들어갈 수 있도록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지스카 대표님도 매우 깔끔하신 성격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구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왜냐면 작업할 때는 이제 공구가 더 중요하죠. 이렇게 또 작업 공구가 이렇게 가지런히 놓이는 모습 너무나 좋습니다. 근데 우리 이지스카 우리 이 실장님이랑도 계십니다. 또 황 실장처럼 이 실장님 계시는데, 이 실장님이 이제 수개월 동안 우리 서원모터스 본사, 인천 본사로 오셔서 매일같이 아침에 출근하셔서 수개월 동안 이렇게 교육을 받으셔서 예, 완전한 마스터를 하시고 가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트 다이. 자, 이게 이제 뭐 일반 업체들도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시트 다이가 있는 집들은 좀 많이 못 보셨을 거예요. 우리는 레일 개조를 정말 잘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이런 다이, 이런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다이는 뭐냐? 시트를 분해 조립할 수 있는 다이입니다. 시트를 뭐 땅에서 이렇게 조립하는 게 아니고 위에 올려서 이렇게 분해하고 조립하는, 예, 이런 기술로 이제 저희가 또 토대로 했어요. 저 황 실장도 기술을 그렇게 배웠거든요. 이렇게 다이에서 조립하는 과정, 네, 바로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 자, 구리시에서도 볼 수 있고요. 자, 이런 다이는 뭘까요? 자, 우리 서원의 또 장점이 뭐죠? rest 시트죠. rest 시트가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또 들고 다니면은 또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구루마 또 제작을 이렇게 했고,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구루마 다이 두 개 제작을 해놨습니다. 이제 카니발. 자, 이게 이지스카의 지금 대표적인 데모카입니다. 이제 카니발이 이렇게 세워져 있어요. 자, 신형 카니발 지금 더 뉴 카니발 출시가 됐죠. 근데 뭐 황 실장이 이제 최근에 영상 올렸겠지만 뭐 실내는 똑같습니다. 외관은 많이 바뀌었겠지만 실내는 똑같다는 점. 특히 시트 배열은 완전히 똑같습니다. 색상만 바뀌었을 거예요. 자, 이지스카에서도 레일 개조 rest 시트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리시, 남양주시, 뭐 이 근처, 뭐 경기 동부 쪽은 오셔가지고 직접 차 한번 보시고 요트바닥, 시그니처 요트바닥, 아, 어떻게 까는지, 장판으로 하는지 한 장 한 장 까는 건지 직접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데모카 바로 타볼게요.
자, 자, 우리 이지스카 데모카는 지금 썬루프 있는 차량이에요. 자, 우리 통합 레일, 자, 통합 레일 개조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우리 더 뉴 카니발, 자, 출시한 이후에도 자, 구인승 여전히 좁습니다. 여전히 공간이 좁기 때문에 이 공간 정말 활용할 수 있는 부분 바로 자, 십일자 멀티 통합 레일 개조 필수 아이템입니다. 자, 통합 레일 개조 어, 정말 많이 보셨죠? 남양주시, 의정부시, 구리시 있는 고객님들이 아, 너무 오시기가 너무 멀었어요. 인천에서 솔직히 가고 싶다. 자, 주말에 운영하냐? 이지스카. 자, 가까운 이지스카에서도 이 차량, 똑같은 차량, 동일 차량 볼 수 있습니다. 꼭 오셔가지고 자, 통합레일 보시고요. 자, 좌우 이동 돼서 reclining 실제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본 차량은 또 우리 어, 이지스카 이제 이 실장님이 직접 작업을 해놓은 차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퀄리티 부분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개조가 너무 잘 돼 있다는 점. 어, 이 차량은 또 회전이 돼 있어요. 한번 회전 잠깐만 돌려볼게요. 자, 이렇게 회전 시트. 우리 서원 회전 시트 아시겠죠? 뭐 높이 낮은 점, 뭐 누구나 다 아실 내용들이고, 자, 썬루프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높이가 낮은 점, 네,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샘플카 이지스, 자, 이지스카의 샘플카 이제 rest 시트, 삼 열에는 rest 시트가 장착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 사백사십 패키지 많이 문의하시잖아요. 자, 패키지 상품이 지금 사백사십에서 자, 통합 레일이랑 요트 바닥만 추가된 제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사백사십 패키지 여기서 견적 상담 충분히 가능합니다. 한번 직접 타보실 수도 있고요. 자, rest 시트 이렇게 눕혀놓고 한번 누워볼게요. 와우. 자, 지금 제가 이렇게 앉아있고 저 누워도 봤지만 rest 시트 정말 편안합니다. 자, 이 열이 레일 개조로 편안하게, 어, 의전도 되고 차박이 되는 이제 회전 시트 탑재되어 있는 이 열 시트고요. 자, 삼 열 rest 시트, 어, 주행 모드도 가능하고 차박이 가능한 rest 시트입니다. 자, 두 가지 모드 이제 이지스카에서 가까운 데서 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오셔가지고 직접 체험해 보시고 앉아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까운 우리 경기도 또 남양주, 구리시, 의정부시에서도 이지스카에서도 꼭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은 이지스카 이 실장님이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서원모터스 황, 황 실장은 여기까지 인사드리고 오늘 이지스카 이지하게 개조를 도와주실 이지스카 이 실장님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원모터스 구리 남양주 직영점 이지스카 이실장입니다. 서원모터스에서 받아보셨던 카니발 차박 튜닝 카 인테리어를 이제 경기 동부권 구리 남양주 직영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차박도 튜닝도 쉽고 간편하게 이지한 차박이 될 수 있도록 저 이지스카 이실장이 도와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카메라 너무 어려워.
우리 구리시 이지스카 많은 사랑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SW 서원 황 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봉!